안녕하세요, ENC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최근에 보여드렸던 장위뉴타운 4구역에 대한 미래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저도 이제 유튜브 영상들을 많이 만들어 오면서 어떻게 하면은 미래 전망을 조금 더 현실적으로 알려드릴 수 있을까, 여기서 여러 가지 연구를 해봤는데요. 저도 시세를 알아보면서 앞으로의 전망을 저 나름대로 해석해보는 그런 기회를 가졌습니다. 이 내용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에 꼭 알아두셔야 할 것은, 이것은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고 본인의 생각과 충분히 다를 수 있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제가 장위뉴타운 4구역부터 말씀을 해드릴게요. 4구역의 경우는 지금 철거가 거의 끝난 상태고, 이번 영상에서는 철거가 거의 완료된 4구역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장위 4구역은 장위뉴타운에서도 어떤 구역보다도 상당히 넓은 면적을 자랑하는데요. 비탈 지형과 평지 지형이 섞여있는 장위뉴타운이라 그런 건지 몰라도 4구역은 전체가 다 평지인 게 어마어마한 장점인데요. 거기서도 최대 규모를 자랑한다고 하는 게 딱 실감이 갈 정도로 상당히 넓었습니다. 넓은 면적답게 아파트도 상당히 많이 들어오는데요. 무려 GS자이 아파트가 31개 동이 32층으로 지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면 약 2,800여 세대가 공급된다고 하는데요. 요즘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시는 대단지 아파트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대단지 아파트를 왜 선호할까? 이런 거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우선 그냥 쉽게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나눠서 내는 관리비부터 많이 저렴해집니다. 예, 그러면 이제 분양이 아직 물론 나오진 않았지만 이제 분양을 넣어봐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거 고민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러면 시세가 어떻게 변할지 좀 예상을 해드린다면은, 일단 서울이기 때문에 집값은 이 지금 페이스라면 계속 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제 집 자체가 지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집값을 알 수는 없지만, 주변에 이미 지어진 장위뉴타운 아파트들을 봤을 때 이 아파트들보다는 더 비싼 가격을 형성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런 이유에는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전에 이제 현재 지어진 아파트들의 그 매매 가격을 보면은 전반적으로 20평대 아파트가 한 7억에서 8억 정도 하는가 하면은 30평대 아파트는 10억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물론 제가 봤을 땐 그래요. 부동산 정책이 나올 때마다 서울의 집값이 전반적으로 오르는 경향이 있는데요. 과거에 장위동은 이렇게 집값이 비싼 동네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오래된 아파트가 많은 서울시에서 새롭게 지어진 아파트라는 메리트가 있고, 서울에 살고 싶어하는 분이 많기 때문에 집값이 계속 오르고 있는 것도 한몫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지금 지어진 아파트들, 이미 지어진 아파트들의 아쉬운 점이라고 얘기해드리면은 지하철을 직접적으로 이용하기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런 거에 비해서 4구역 같은 경우는 돌곶이역이 코앞에 위치해 있는데요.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돌곶이역 3번 출구에서 이제 걸어갔을 때 몇 초가 걸리나 했는데 약 45초 정도가 걸렸던 걸로 여러분들 기억하실 수 있을 건데요. 4구역은 대부분 지역이 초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이 4구역 전체를 초역세권이라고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그만큼 구역 면적이 넓다는 뜻입니다. 그 지도상으로 여러분들 보시면은 3번 출구와 가까운 4구역 지역과 그 반대편을 확인했을 때 거리가 무려 1km 정도 나옵니다. 그렇게 나왔을 때 이제 초역세권이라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없겠죠. 예, 그만큼 아파트 동 위치에 따라서 집값이 상당히 영향을 많이 받겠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다만 이제 이 장위뉴타운 이건 장위뉴타운 전반에 좀 해당하지만 특히 4구역 같은 경우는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갈 수 있는 곳들이 한계가 있습니다. 6호선을 이용해서는 동서로 가긴 하는데 제가 이것도 몇 번 얘기했을 거예요. 좀 약간 6호선 성격이 중심부를 참 교묘하게 비껴나가는 성격이 있죠. 중심부로 가는 것 같으면서도 갑자기 또 이렇게 틀어집니다. 6호선 같은 경우, 예, 그런 정도는 좀 감안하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6호선이 집 앞에 있으면은 아, 지하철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약간 이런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제 6호선 있는 동네를 학교를 다니면서 6호선 있는 동네를 가봤는데요. 교통이 편안한 것 같으면서도 버스가 훨씬 낫구나, 이렇게 생각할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반면에 버스 같은 경우는 동서, 이 6호선 라인으로 가는 방향이 잘 발달되어 있지가 않고 주로 남북으로 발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돌곶이로도 그렇고 한천로도 그렇고 모두 남북으로 운행하는 버스들이 많은데요. 그런 점에 있어서 약간 좀 도심 접근에는 아쉬움은 있습니다. 장위뉴타운 같은 경우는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집값은 충분히 좀 오르긴 하겠지만 앞으로 이제 또 정책에 의해서 집값에 영향을 받으면은 또 어떤 정책이 앞으로 또 나올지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가격이 제가 생각한 거랑 좀 다르게 변할 수는 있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이제 막 뭐 평수를 떠나서 전반적으로 제가 봤을 때 10억 정도의 가격이 형성됐을 거라고 봤을 때 이 정도의 가격을 투자하면 보통은 웬만한 인프라를 다 갖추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거기에서는 좀 물음표를 두고 싶다, 이렇게 저는 얘기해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주변에 학원이 별로 없습니다. 학원도 별로 없고, 물론 이제 아파트가 새로 생기고 그 상가에 학원이 들어서지 않겠냐 이렇게 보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제 경험상 전반적으로 서울 쪽에 생기는 새 아파트들의 상가에는 학원이 많이 생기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주로 이제 경기도나 인천 같은 그 좀 서울 위성도시 그런 곳은 가야지 이제 젊은 부부들이 더 많이 살고 이렇게 학원들까지 들어서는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요. 장위동은 그 정도까지 이렇게 연령대가 낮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이들이 적당한 학원을 다닐 수 있을 정도로. 다만 뭐 대학교는 가까이 갈 수 있을 거예요. 요새 입시 때문에 어려움 많으실 텐데, 물론 이제 <laughs> 이거는 뭐 대학교는 뭐 솔직히 그 서울대 합격했는데 멀다고 못 가시는 분들은 안 계실 거예요. 예, 하지만 뭐 또 대학교 주변에 이제 뭐 스카이 중에 K에 해당하는 고려대도 이제 별로 멀지 않은 거리에 있고요. 뭐 동덕여대, 광운대, 인덕대, 예, 이 장위동 주변에 갈만한 대학은 상당히 많습니다. 뭐 대학교 통학거리는 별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인프라하고 집값의 전망 어떨지 이런 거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그래서 확실하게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가격 자체가 좀 많이 올랐어요. 사실 제가 생각했던 것에 비해서. 그런 점에서 좀 가격이 더 오를 수는 있지만 과연 이 가격의 가치를 할지는 좀 많이 의문을 남기고 싶습니다. 저는 현실적으로 얘기를 해드리는 거고요. 지금 서울시 집값이 전반적으로 인플레가 좀 심한 상태인데 본인에게 걸맞는 인프라를 잘 확인하셔서 꼭 투자하시고도 조금 후회를 하거나 이런 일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가봤을 때는 뭐 앞으로 어떤 시설이 더 만들어질지 모르겠지만 이 4구역 면적이 제가 계속 넓다고 말씀드리죠. 하지만 이제 아파트가 31개 동이 들어선다고 하면은 그렇게 막 여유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파트가 2800세대가 지어진다는 거는 상당히 많은 가구수입니다. 이거 예, 여러분들도 쉽게 가늠하지 못하는 숫자인데 여기서 이제 도로도 그렇게 완벽하게 확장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도 좀 아쉬운 점이긴 하고요. 다만 이제 서울시에 지금 새 아파트 공급이 많이 줄어들 거라고 하는데 서울시에 위치해 있고 평지에 살고 싶은 분들에게는 정말 추천해드릴 만한 아파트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제가 이제 시세를 좀 이제 새롭게 언급을 하면서 장위뉴타운 4구역에 대해서 한번 미래 전망이 어떨지 한번 풀어봤는데요. 제 생각은 지금 있는 장위뉴타운 아파트 값보다 조금 더 비싸게 형성이 되지만 도로나 대중교통 인프라에서 조금 불편함을 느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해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이제 지하철만 있으면 만사 형통이신 분들한테는 좋은 아파트 단지가 아닐 수가 없고요. 지금까지 4구역 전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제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른 의견을 갖고 계신다면은 얼마든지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또 나중에 새로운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생각보다 저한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